자, 모나드 코인. 지금 정말 긴급 상황입니다. 신규 상장 이후에 상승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게 상승을 만들면서 크게 한 번씩 흔들고 개미털면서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승이 만들어지면서 꾸준하게 조정과 상승이 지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 세력들이 작정을 하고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평생 상승이 나올 수는 없어요. 이 세력들도 상승을 한번더 크게 만들고 나서 물량 정리하고 나갈 예정이라 매도타점 확실하게 잡아서 나오는 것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이유도 여러분들이 이 모나드 코인 때문에 깡통 차기 전에 마지막으로 매도 기회 드리려고 긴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세력들은 이번 새벽 중으로 크게 한번 폭등을 시켜서 물량들을 정리할 예정인데 상승 만들기 전에 한번 내리꽂는 모습도 보여질 겁니다. 지금은 아무리 피곤하셔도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되고요. 무조건적으로 대응하셔야 된다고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만약 이번 새벽에 세력들이 크게 쏘는 폭등 구간 놓치신다면 그 다음에는 더 이상 손을 쓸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이 모나드 코인에 100만 원을 넣었든 천만 원을 넣었든 결국 마지막에는 한순간에 10원짜리가 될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세력들이 언제 한번 크게 쏠지 어디까지 올릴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해야 안전하게 빠져나올 수 있을지 정확한 시간대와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잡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런 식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알려드려서 구해드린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은데 항상 저한테 연락주시는 분들 보면 제가 이 타점을 알려드린다고 해서 꼭 욕심부리시는 구독자분들이 계시거든요? 이 모나드 코인 시세가 계속 오른다고 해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욕심을 내다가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안 하고 그대로 가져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고작 몇 퍼센트 더 먹으려고 갖고 있으면 바로 깡통 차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목표가 이 구간에 도달하시면 세력들이 대량 매도를 시작할 거기 때문에 시세가 순식간에 무너져 내릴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목표 구간 도달을 하면 그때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매도하고 빠져 나오세요. 나중에 보시면 그게 맞는 선택이라는 거 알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제가 오늘 안내해 드리는 이 목표가에 매도 예약을 걸어서 이번 반등 시점 지나면 더 이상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에 혹시나 지금좀 물려 계신 분들은 안전하게 제가 알려 드린 목표가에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만 확실하게 잡으신다면 지금까지 코인으로 손실하신 분들 복구까지 가능하고요. 물론 본전 이상의 수익까지도 노릴 수 있는 대폭등이 나올 겁니다. 이 세력들이 들어왔을 때 반드시 제가 말한 타이밍과 함께 대응하셔야지 절대로 혼자서 욕심내지 마시고 오로지 수익 챙기고 나오는 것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세력들이 몇 시에 들어오는지 그리고 정확히 얼마에 팔아야 되고 언제 나가야 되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모나라고 딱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이거 여러분들한테 돈 받고 파는 게 아니라 일단 급하신 분들 위해서 빠르게 대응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라 당연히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지만 많은 분들을 알려드릴 수는 없어서 선착순으로 딱 100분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모나라고 남겨주시면 세력들이 노리는 시간과 목표가 외도 타점, 답변이 갈 겁니다. 자동문자 시스템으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신 즉시 모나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이어서 본격적으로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최대 수혜를 받으면서 폭등을 만들 김치 코인. 어떤 종목이 있을지 제가 딱 하나만 찝어 드릴 겁니다 정말 단기간 안에 많은 수익을 만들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드리는 정보가 인생을 바꿔 줄 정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워화스테이블코인 관련한 법안들이 좀발의가 되면서 수혜를 받고 상승을 만드는 코인들이 하나 둘씩 나오게 될 겁니다 여기서 어떤 종목을 매수하냐에 따라서 앞으로 수익률이 결정이 나게 되겠죠 제가 추천해 드릴 코인 빗썸과 코인원 딱두 개의 거래소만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김치코인이고 거의 대부분의 거래는 빗썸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딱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이게 본격적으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회를 받기 시작한다면은 당연히 업비트에도 상장이 되면서 정말 엄청난 상승이 동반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업비트 상장 이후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해외 거래소까지 상장이 될 거예요. 결국에 한 번에 이 유동성이 늘어나면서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유동성이 확보된 동시에 우리가 원하고 기다렸던 대폭등이 나오게 될 텐데 이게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상승 나오기 전에 이 기사가 나오기 전에 무조건 바닥에서 최대한 매수를 해 놓는 게 좋겠죠. 지금 바닥권에서 야금야금 흔들어 주면서 지속적인 매집이 되고 있습니다. 저점은 지속적으로 끌어 올려지고 있어요. 정말 좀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매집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상승 폭은 더 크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세력들의 매집된 물량들이 많다라는 소리는 결국에 언제가 됐든 상승을 만들겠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매수를 하시면은 손해 볼 일이 없습니다. 제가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지금 빗썸에서만 대부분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일정들을 제가 하나하나 좀 짚어드리면서 언제 매수해야 될지 언제 매도해야 될지 구체적으로 좀 잡아드리겠습니다 이번 원화 스테이블 수의 코인 확실한 정보를 통해서 잡아보실 분들은 제가 이 해당 정보 같이 공유해드리면서 최고점 목표가 얼마인지 제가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젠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영상 보시는 즉시 바로바로 연락주시고요. 제 개인번호 010-3274-7643으로 문자 숫자 3이라고 딱한 글자만 남겨주세요. 저한테 연락을 남겨주시면 자동적으로 해당 정보들 빠르게 답변이 갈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뉴스 기사 뜨고 이미 상승이 시작됐을 때 뒤늦게 진입해봤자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량을 미리미리 좀 선점을 해서 이번에 수익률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즉 개인번호 010 3274 7643으로 문자 숫자 3이라고 딱한 글자만 남겨주세요.